맑은 농장입니다. 태풍이 아마 김천 지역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엄청납니다. 어, 창고 안에서 작업을 하다가 혹시 상황이 어떤가 해서 나와 봤는데, 예, 창고는 요 자두밭 저 끝편에 있습니다. 끝편에 있는데 끝편에서 요 포도하우스 쪽으로 오다가 자두나무가 넘어진 것을 보고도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지금 트랙터나 이런 걸 옮겨 가지고 움직여서 세운다 한들 이 태풍이 어, 세워둔 대로 세워둔 대로 그냥 둘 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지금 이 나무도 오른쪽으로 넘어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어, 저거는 가지를 유인하기 위해서 묶어둔 어, 기둥인데 그 끈이 끊어졌습니다. 이 유목, 어, 작년에 심었는 나무인데 이 나무도 지금 뿌리 부분이 지금 곧 일보, 어, 넘어지기 일보 직전처럼 보입니다. 이런 거는 잠시 뒤에 에, 기둥이라도 하나 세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창고에서 잠깐 정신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아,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피해가 최소화될지 고민을 합니다.
피해를 줄이는 거는 지금은 나무에 받침대를 받추어 가지고 어, 최소한으로 넘어지도록, 즉 가능하면 안 넘어지면 좋겠지만 넘어지지 않도록 어, 지주대를 설치하는 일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비옷을 입고 나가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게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그런 판단이 아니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어, 비옷을 입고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작업한 뒤에 여유가 있다면 또 그 작업한 내용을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만, 그렇지 못하다면 예, 영상이 여기서 아마 끝나게 될 겁니다. 완전히 누웠던 나무를 일단 이렇게 세웠습니다. 어, 세웠는데 어, 괜찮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튼튼하게 세우고 이걸 보조로 해서 또 이렇게 묶을 겁니다. 묶을 거고, 아니면은 바람을 좀 덜 타기 위해서 이 나무를 자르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예, 일단 한 그루는 이렇게 어, 세워봤습니다. 음, 지금 비가 조금은 잦아들어서 어, 영상을 이렇게 찍었습니다만 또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어, 예측할 수도 없습니다. 이 나무는 바이오체리이고 자두의 수분수입니다. 그래서 예, 꽃눈을 많이 받기 위해서 일부러 이제 크게 키웠는데, 예, 나무가 쓰러지는 바람에 아예 굵은 가지를 두 개를 잘랐습니다. 그러면은 바람을 덜 타기 때문에 넘어질 확률도 그만큼 줄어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서 잘랐습니다. 일단 대충 이렇게 잘라 놓고 이렇게 두 개 잘랐습니다. 나중에 날이 맑으면 도포제 처리를 해서 상처가 덧나지 않도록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나무는 이제 응급 처방으로 이렇게 했는데 또 넘어질지도 모릅니다. 넘어지면은 또 세울 겁니다. 자, 이제 다른 나무 하러 갑니다.
예, 이 나무도 가지 하나를 자르고, 어, 아까 누웠던 나무, 그 나무의 가지를, 어, 이렇게 잘랐던 것을 이렇게 기둥 삼아서 우선 세워뒀습니다. 아마 넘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또 바람이 아주 세찬 바람이 불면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 두 번째 나무 이렇게 또 세워봅니다. 아, 오른쪽으로 그래도 조금 누웠네요. 조금 더 세워야 되겠습니다. 일단 요거 마무리하고 다음 나무로, 어, 하러 갈 겁니다. 비가 소강 상태이더니 또 다시 굵은 빗방울이, 예, 떨어지려고 합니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마음이 바쁩니다. 소강 상태였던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사이에, 어, 나무를 좀 뱄습니다. 큰 가지를 베고 나무가 쓰러지지 않도록, 가능하면 쓰러지지 않도록, 어, 좀 가볍게 했습니다. 많이 뱄습니다. 어, 나무마다 굵은 가지를 뭐 아예 막 싹둑싹둑 잘랐습니다. 예, 이렇게 굵은 가지는 뱄습니다. 엄청나게 뱄습니다. 이렇게 베고 다 뱄습니다. 또 오늘 말고 오늘 이후에 또 어떤 태풍이 어떤 식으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가능하면 다음에도 문제 없도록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가지가, 가지를 뱄습니다. 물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제일 자두 두둑 다섯 개 중 제일 오른쪽 두둑이 이렇고요. 오른쪽은 이제 반입니다. 반. 여기 반이고 저쪽 편에는 엄청납니다. 여기는 가득 흐릅니다. 가득.
네, 이렇게 뱄습니다. 많이 가벼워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이 뱄습니다. 아, 어, 주어진 환경에서는 나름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넘어지는 거는 더 이상 넘어지면은 넘어진 뒤에, 태풍이 지나가고 난 뒤에 정리를, 예, 하려고 합니다. 물이 이렇게 흐릅니다. 물은 사실은 어느 정도, 어, 겁을, 어, 겁을, 겁나지는 않습니다. 제가 시간당 삼십 밀리리터, 시간당 삼십 밀리리터를 커버할 수 있도록 이 밭을 설계를 했습니다. 물론 아마추어가 설계해 본들 얼마나 정확하게 했겠나마는 어쨌건, 어, 단위 면적당 강수량을, 강우량을, 아, 강수량이죠. 강수량을 감안해서, 감안했을 때 시간당 삼십 밀리리터까지 문제 없도록은 충분히 했습니다. 아, 시간당 백 밀리리터까지도, 어, 수용할 수 있도록, 넘치더라도 문제가 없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지금 물이 이렇게 끝부분에는 이제 많이 흐릅니다. 각 두둑의 이 골 사이의 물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끝부분에는 이제 많이 흐릅니다. 아, 자연이 좀 무섭습니다. 어, 조금은 좀 겸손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아직 뭐 그렇게 피해 같은 피해는 없지만은, 아, 이거 잘못하면 일이 큰일 나겠다, 큰일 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이 태풍 때문에 떨어진 나무, 나무를 세우기 위해서 이제 작업을 했고, 어, 현재 태풍 조금 전에, 조금 전에 긴급 안내 문자가 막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잠시, 잠시 영상 그 촬영이 멈춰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태풍이 지나가고, 지나가고 있는 동안에 이제 나무가 쓰러진 것을 긴급하게, 에, 세우고, 어, 예, 세우는 작업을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예, 늘 만반의 준비를, 만반의 태세에 준비한다고 생각하면서 이 과수원을 설계했는데, 그래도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 어, 와이덕 시설에는 그나마 아직, 예, 주지 유인을 안 한 나무가 살짝 누웠는, 어, 나무가 있는데, 그래도 그거는 뭐 견딜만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덕시설 외에 수분수를 따로 이렇게 식재한 거는, 어, 나무에 뭐 저 태풍에 쓰러지고, 어, 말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어, 허점이 있었는데, 차제에는, 아, 이것까지 감안하는 그런 밭을 만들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오늘 태풍이 온 와중에 나무가 쓰러진 것을 영상에 담아보고 이렇게 이 영상 마무리합니다. 에, 나무가 쓰러지고 해서 좀 놀라고 막 그래서 급한 마음에 막 멘트도 엉망이고 그럴 것 같습니다. 좀 이해를 해주시고, 어, 이 태풍, 어, 무사히 잘 지나기를, 에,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